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상북도 환경연수원 기획부에 근무하는 조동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바쁘신 가운데도 오늘 환경감수성 작품 페스티벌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상북도의회 윤창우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태환 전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우리 경상북도 환경연수원 심학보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사진반 지도교수님이십니다. 김규호 작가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환경문학반 지도교수이신 조영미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꽃과 환경문화반 지도교수이신 김현숙 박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선배, 선배 환경감수성 과정입니다. 우리 최은진 에코그린 합창단 상임지휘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함께 에코그린 합창단 이경혜 부단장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먼저 개막식에 앞서서 간략히 환경감수성 작품 페스티벌 개막에 따른 경과를 간략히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어, 환경과 문화의 통섭의 패러다임에 맞추어서 환경연수원에서는 환경감수성 교육과정인 환경사진반, 환경문학반, 그리고 꽃과 환경문화반 교육생들 팔십여 명이 어, 짧게는 삼 개월에서 길게는 구 개월 동안 지도교수님들과 함께 원예, 시화, 사진 분야에서 작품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 오늘 그 작품들 연간 성과물을 도민들에게 개방해서 환경 감수성을 함양할 수 있도록 오늘 작품 전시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경과보고를 마치고 개막 테이프 커팅이 있겠습니다. 어, 참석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준비된 테이프 앞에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하나, 둘, 셋 구령에 테이프를 컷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계신 분들 박수 많이 쳐주세요. 네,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컷! 네, 자리를 잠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저희가 또 리셉션장을 마련을 해놨는데 거기 앞으로 이렇게 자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과 그 교육생 여러분들께서는 여기 앞에 준비된 리셉션 테이블 앞으로 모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테이블 앞으로 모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교육생들 여러분들께서도 예, 조금 장소가 협소하긴 하지만 이렇게 두루두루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들 모이셨습니까? 네, 잠깐 예, 진행이 멈춰서 죄송합니다. <laughs> 예, 이어지는 순서는 오늘 개막을 축하하는 의미로 앞에, 준, 앞에 준비된 케이크 초를 이렇게 끄는 순서를 마련을 했습니다. 어, 초를 점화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우리 지도 교수님하고 각 그 내빈분들하고 앞으로 나와주셔가지고, 예. 아니, 부의장님 앞으로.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초를 불어주시면 우리 교육생 여러분들께서는 박수를 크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이어서 앞에 준비된 잔에 샴페인 또는 음료를 이렇게 따라가지고 예, 준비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